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양평에서도 입지 프리미엄이 가장 크게 기대되는 덕평리 886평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앞에는 하늘채 센트로힐스 539세대가 2027년 3월 입주 예정이고, 그 옆으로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455세대가 2028년 4월 입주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약 1000세대 규모의 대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핵심 생활권 중심에 위치한 토지인 거죠. 이 토지는 그 두 단지와 마주한 배후지 위치라 향후 입지 가치 상승폭도 상당히 기대되는 곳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빈역까지는 약 766m, 차로 2분 정도이고요. 양평역은 약 1.4km, 차량으로 5분 거리입니다. 또 6번 국도도 약 230m 정도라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경의중앙선과 KTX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위치라 서울과 수도권 이동이 편하고 양평읍 생활권을 바로 누릴 수 있어 생활 인프라와 교통 편의가 모두 최상급입니다. 토지 규모는 총 886평, 약 2929제곱미터입니다. 한 필지로 이루어진 단일 부지고요. 지목은 전이며 도로 지분이 없는 온전한 알토지입니다. 토지는 남쪽으로 난 농로와 약 46m 정도 길게 접해 있고 도로폭은 약 3m라 일반 차량이 드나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는 평탄하게 정리된 농지 상태라 이후 활용 방향에 따라 여러 형태로 접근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이 토지는 도시지역과 자연 녹지 지역이 함께 포함된 부지입니다. 두 용도 지역이 섞여 있어서 활용 방향에 따라 여러 가능성을 검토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특히 자연 녹지 지역은 주거나 근린 생활시설처럼 다양한 형태의 개발이 조건에 맞으면 검토가 가능한 지역이라 향후 활용폭을 넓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까지 고려하면 중장기적으로 가치 상승을 기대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앞으로 바로 앞에 들어서는 총 1000세대 규모의 대형 아파트 단지가 입주하게 되면 생활형 시설, 상업시설, 카페, 식음료 업종 등 근린 생활시설의 수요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입지 여건을 보면 다가구 주택, 다세대 주택 또는 주거형 복합시설 같은 개발 방향도 충분히 검토하실 수 있고요.
즉, 지금은 농지로 사용 중이지만 입지, 수요, 전망을 종합하면 향후 가치 상승 여력이 매우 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반 시설은 걱정하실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양평읍 안에 위치한 토지라서 상수도와 전기 같은 기본 설비 연결이 아주 수월한 지역입니다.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인터넷과 통신 설치도 문제없이 가능해서 생활하시거나 시설을 운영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양평읍 중심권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어서 마트, 병원, 은행, 교육시설 모두 차량으로 5분에서 7분 정도면 도착하는 거리입니다. 현 토지는 농사 중인 깔끔한 평탄지입니다. 지형이 고르고 관리가 잘 돼 있어 활용하기 좋고요. 앞쪽으로는 신규 아파트 단지 전망이 시원하게 열려 있어서 개방감과 입지 프리미엄이 한눈에 보이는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총 17억 7,200만 원, 평당 200만 원입니다. 1,000세대 대규모 단지 앞토지라는 점을 고려하면 입지 대비 가격 경쟁력이 좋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양평 덕평리 886평 토지는 앞으로의 생활권 변화와 신규 아파트 입주 효과까지 모두 기대할 수 있는 입지 프리미엄 토지였습니다. 양지부동산TV는 앞으로도 양평 곳곳에 가치 있는 토지와 전원형 매물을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양지부동산TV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